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상민통운 김보경입니다.
임주희입니다. <laughs> 제가 요새 영천에 오면서 제일 많이 통화하고 제일 많이 여쭙고 하시는 사장님이세요.
영광입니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저도 초보인데.
아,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
그래도 사장님이 막 상담도 해주시고 이래서 막 즐겁게 일하고 있어요.
그럼요.
너무 좋아요.
멀리 떨어져 있으니까.
그리고 같이 갈 때마다 재밌게 가잖아요.
뭐 좀 드릴까요? 과자 잘 드세요?
아니요.
아, <laughs>
솔직히 말해도 돼요?
응.
너무 졸려서 아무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
<laughs> 이제 주무셔야죠. 6시가 넘었는데 가서.
그러니깐요. 저랑 딱 5분만 놀아주세요.
<laughs>
5분만 놀다 갈게요. <laughs>